어, 시청률 요즘에 공약 많이 하잖아요. 우리 감독님부터 시작을 해서 뭐 혹시나 시청률 공약이 있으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단한 공약이랄 건 없고요. 아, 시청률이 나오는 만큼 스태프들을 그날 재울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게 저의 마음입니다. 저희들 현장에서 일하는데 굉장히 어렵고 힘든데요. 아, 즐거운 마음으로 그리고 좋은 작품 한다는 한 마음으로 같이 열심히 하는데 사실은 그런저런 어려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작품을 꼭 보답드리고 시청률이 나오는 만큼 우리 스태프들한테도 즐거움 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거 한 가지만 바라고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우도환 씨도 한번 시청률 공약이나
네, 저희가 어, 정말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 배우 선배님들과 이제 배우 동료분들과 해서 음, 저희 시청률 목표 공약의 퍼센테이지는 이제 어, 십 퍼센트 두 자릿수고요. 어, 만약에 저희가 십 퍼센트가 넘는다면 어, MBC 공식 홈페이지에 저희가 어떤 거를 어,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렸으면 감사의 표시를 하면 좋을지 저희가 올려주시면 저희가 어, 하나를 선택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이제 어, 그 중에 여러 가지를 선택해서 저희가 저희 드라마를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의미로 저희가 그 공약을 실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공식 홈페이지에 많은 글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음, 저희가 어, 그건 저희가 이제 어, MBC 측과 제작사와 이제 해서 어, 그거를 협의를 해야 되는 거라서요.
뭐 어떤 것도 괜찮은가요? 어떤 상한선이나 이런 걸 정해둬야 되지 않을까요?
어디까지 어, 글을 써주실진 저도 아직 예상이 안 돼가지고 음, 자체 검열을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약간 너무 시청자 유혹적인 발언 아닌가요?
저희는 위대한 유혹자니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뭐 박수영 씨도 한번 뭐 공약한 게 혹시 있나요?
어, 저희가 여기 오기 전에 다 같이 이거에 대해서 회의를 하고 <laughs> 지금 도환 오빠가 정리해서 말을 잘 해줬는데요. 어, 일단 시청률 십 퍼센트가 넘으면 뭐든 다 하겠습니다. <laughs>
뭐든요?
아, 네, 뭐든 다 하겠습니다.
지금 많은 기자분들과 언론인들이 계신데 가능하시겠어요?
<laughs> 네. 아, 그럼요. 많이 올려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들으셨죠? 네, 시청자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되고요.